안녕하세요. 아빠는 싱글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평소와 달리 날이 좋아서 아빠와 함께 문어 낚시를 왔습니다. 저번에 엄청 많이 했는데 단 한 마리밖에 못 잡았던 그런 문어 낚시 제 2탄이 돌아왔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여러분, 문어가 올라왔어요. 아! 아이고 이놈의. 저희 아빠가 이번에 시즌2에서 한 마리 또 잡았어요. 아빠만 벌써 두 마리 잡았어. 시즌 1, 2에서.
이제 이건 빼빼 되겠지?
예. 아직 살았습니까?
예. 미안타. 뜨겁지?
아,
근데 사리곰탕이랑 진라면이랑 합치면 무슨 맛 나요?
근데 라면을 끓이.
어?
사리집맛 나겠지?
응? 그러니까 그게 더 맛있나?
어, 깜빡했네.
요새 오뚜기 난리던데.
뭐가?
그 오뚜기 그거 백종원 셰프 그거 샀다 아닙니까?
아, 다시마. 음.
다시마를 공갈로 이어가지고 난리던데.
예?
다시마 2개 이어준다고 5개 이어주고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좋아 죽던데.
아, 아, 그래, 다섯 개도 들어간다고?
그럼 막 인증샷이 올라오던데.
어, <laughs> 어, 스프는 한 개 안 느낍니까?
오뚜기의 거짓말 이러면서. 너무 안 매울까?
그런가? 반만 더 넣던지 아니면은 국물이 좀 작긴 작다.
그러니까
응,
오뚜기 회장님이 거짓말 이래가지고 엄청 많이 올라오던데. 그래도 숙회 맛은 봐야 되겠죠?
예.
좀 더 해줄까?
예, 뭐 더 넣어도 되고.
자, 하나 먹어보자. 맛있다.
연하네. 빨리 드세요.
문어국물이랑 더 맛있다.
문어 국물?
이 화면으로 보면서 숟가락질을 하려니까 숟가락이 억수로 그게 커 보인다. 문어밥. 밥 안 먹자.
난 조금 더 있다가 밥 좀 식은 다음에.
라면에 였던 건 좀 질기네. 이거는 좀 덜 질기고.
그치. 여러분, 문어가 올라왔습니다.